다녀오셨습니까, 웨이크님?
아, 미안한걸? 이미 모두 쉬러 갔을 거라 생각했어.
아니요, 괜찮습니다. 이 저택에 찾아오신 손님을 어둠 속에서 헤매시게 할 순 없죠.
여기서 계속 기다리고 있었나? 이렇게 늦게까지 말이야.
아니요, 그런... 네, 계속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여기에서요. 방까지 모시겠습니다. 수행원을 불러올까요?
아니, 지금은 자고 있을 거야. 내가 늦어지면 기다리지 말라고 했으니.
그럼 제가 시중을 들어도 괜찮겠습니까?
그래도 되겠어? 테오도어.
기억하고 계시는 겁니까? 저 같은 건 잊으셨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선생님을 존경하는 건 정말입니다. 선생님께서는 남작가의 주치의시지 이 마을의 의사는 아니십니다. 그럼에도 적극적으로 영민들을 도와주고 계시죠.
이왕 의술을 배운 거 더 많은 이들에게 도움이 되고 싶었을 뿐이라네.
그렇죠. 선생님께서는 이미 많은 사람들을 돕고 계시잖아요. 그러니 자신을 비하하실 필요 없습니다.
<laughs> 역시 자네가 더 어른 같구먼.
<laughs> 선생님도 참.
고맙네. 덕분에 힘이 많이 났어.
정말 다들 훌륭하게 커주었어. 음, 음. 오스카 군도 훌륭한 청년이 되었고, 조슈아 군도 혹독한 재활 훈련을 견디고 걸을 수 있게 되고, 에드워드 군과 제레미 군도 어릴 땐 몸이 약했지만 지금은 음,
선생님께서 건강을 잘 돌봐주신 덕입니다.
하지만 계속 걱정되었어. 자네가 다 낫기 전에 그렇게 떠나버렸으니.